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자주 생선 구이를 해먹는 임연수에 대해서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시중에 많은 우리 국민들이 임연수라는 표현이 맞는지 이면수라는 표현이 맞는지에 대해서 저희 매장에서도 이제 고객님들이 생선을 드시러 오셔가지고 자기들끼리 이 말이 맞다, 뭐 이 말이 맞다 이렇게 이제 의견이 분분한데요. 임연수라는 것은 옛날에 약 18세기경에 중국에서 어부가 이 임연수라는 이제 낯선 생선을 이제 낚시를 해서 잡았는데 아주 그 임연수 생선을 아주 잘 잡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 이름이 숯불림자를 써서 이제 임연수라는 이제 그 이름을 가진 분이었는데, 그분의 이름을 본따서 이 생선 이름을 임연수 이렇게 지었다고 합니다. 이면수라는 표현은 임연수에서 파생이 된 얘기를 이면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국립어학원에서 표준어로 공식 명칭으로 사용을 할 때는 임연수어 구이 이렇게 정확한 표현이 맞다고 합니다. 다시 정리를 해서 드리면, 임연수라는 것은 임연수라는 그 어부가 생선을 아주 잘 잡아서 지어진 이름이 유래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표준어는 임연수어 이렇게 부르는 것이 정확하다고 합니다. 이어서 임연수 생선에 대해서 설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보는 이것이 이제 임연수입니다. 임연수가 아주 깨끗하게 잘 다듬어져서 이제 저희 매장으로 이렇게 왔는데요. 이 앞전 시간에도 이제 말씀드리는 것처럼 구리 농산물 시장에서 K유통이라는 그 운영을 하시는 사장님이 이렇게 깨끗하게 손질을 해서 이제 저희 매장에 공급을 해 주시고 계시는데요.
아주 새벽잠을 못 잔다고 합니다. 새벽에 일찍 기상을 하셔서 임연수를 이렇게 이제 깨끗하게 손질을 이렇게 하는데 아주 생선이 신선도가 높고 싱싱한 것 같습니다. 그럼 이쪽 부분에는 이제 임연수가 색깔이 이제 이렇게 얼룩얼룩한데 아주 이 껍질이 이렇게 구워서 드시는 경우에 상당 수준의 맛을 느낄 수 있도록 상당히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소금 간을 이렇게 해서 위를 이렇게 하는데요. 과연 우리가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이 임연수의 사이즈는 어느 정도 되는지 줄자를 이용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꼬리 부분에서 이렇게 여기가 이제 이렇게 꼬리 부분에서 여기까지 약 38cm 정도가 이렇게 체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크죠. 그래서 이제 이게 한 마리 단위로 지금 이제 구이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 임연수의 효능, 장점은 뭐냐 하면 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이렇게 평준화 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해서 우리가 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면은 각종 성인병에 노출되기가 쉬운데, 이 임연수 구이를 많이 드시게 되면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이렇게 잘 우리 인체 내에서 조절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앞으로 이 임연수 구이를 많이 많이 드셔서 성인병도 예방을 하시고, 또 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임연수 구이를 많이 드셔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인체 내에서 잘 컨트롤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